현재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 AI 에이전트가 저 대신에 보고서를 자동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 대신 일해주는 AI 에이전트가 정확하게 삼 분 만에 이런 고퀄리티의 보고서를 만들어줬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도 걸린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해당 링크를 클릭하게 된다면 바로 이렇게 출처로 이동을 해서 여러분이 직접 출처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출처뿐만 아니라 이미지도 넣고 여러분이 어떤 그래픽을 넣으면서 보고서를 만들려면 기존에는 다섯 시간 이상의 시간을 투자하면서 보고서를 작성해야 됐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AI 에이전트의 발달로 이렇게 리서치마저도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해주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AI 에이전트 중에서도 성능이 아주 뛰어난 에이전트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AI 에이전트를 직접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떻게 이 AI 에이전트로 많은 것들을 자동화할 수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AI 에이전트는 바로 Skywork 에이아이라는 AI 에이전트입니다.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문서뿐만 아니라 슬라이드, 그리고 표, 웹사이트, 팟캐스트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AI 에이전트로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영상 처음에 보여드렸던 보고서 작성은 여기 나와 있는 문서 사용의 극히 하나의 예에 불과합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다양한 주제를 AI 에이전트를 활용해서 보고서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렸던 예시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한국 모바일 쇼핑 소비자 행동 연구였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왼쪽에 보시면 오 일 이집트 여행 일정이라고 있죠. 이 여행 플랜마저도 AI 에이전트를 통해서 자동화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여행 일정을 짜줬는지 한번 클릭해서 확인을 해보면요. 프롬프트 자체는 단순합니다. 예산은 오천 달러, 오 일간의 여행 일정을 짜달라 라고 하니까 AI 에이전트가 웹을 검색하고요. 이 검색한 정보를 가지고 오 일간의 이집트 여행을 만들어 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일 분도 걸리지 않았는데 이 여행 코스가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한번 볼까요? 지금 보시면 이런 그래픽을 활용해서 각 도시의 평균 기온까지도 여행 일정 보고서에 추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각 현지의 사진도 넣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개인적인 활용법으로도 AI 에이전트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Skywork 에이아이를 오시면 무료 사용자도 이 AI 에이전트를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회라고 써져 있는데 이 무료 가입자들은 모두 한 번에 한해서 AI 에이전트를 직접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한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어떤 에이전트를 활용할지를 먼저 선택을 합니다. 문서가 있고요. 슬라이드가 있고 표가 있고 웹페이지, 팟캐스트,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대화창에 여러분의 프롬프트를 입력하기만 하면 됩니다. 현재는 문서로 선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AI 에이전트를 활용을 하시면 보고서가 작성이 되는 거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활용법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모드들 중에서 슬라이드 모드를 선택하시면 여러분이 AI 에이전트를 활용해서 PPT, 슬라이드를 직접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AI 모델의 발전과 그로 인한 코딩 능력 향상으로 이어진 수익화, 즉 바이브 코딩이죠. 이런 주제를 가지고 슬라이드를 만들어 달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총 세 가지 세팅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는 여기 나와 있는 인터넷 연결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설정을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지 AI 에이전트가 인터넷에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찾으면서 슬라이드를 만들어주고요. 이 첫 번째 설정을 가시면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 초고속 모드가 있고요. 그리고 심도 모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과가 아주 디테일하진 않아도 괜찮지만 나는 빨리 만들고 싶다 하실 경우 초고속 모드를 사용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사 분에서 오 분 정도 시간이 걸려서 결과가 만들어지고요. 나는 조금 더 디테일한 검색으로 인해서 고품질의 결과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심도 모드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딥 리서치 기능인데 이따가 결과를 보면서 같이 또 얘기를 나누겠지만 기존 에이아이보다 열 배나 더 많은 자료 출처들과 함께 고품질의 결과를 만들어주는 엄청난 모드입니다. 또한 슬라이드마다 각각 필요한 이미지들을 또 넣어주는데 이건 결과에서 같이 얘기를 나누도록 하고, 자, 두 번째 모드를 보시면 내가 주제에 따라서 어떤 식의 슬라이드를 만들 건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주제 같은 경우는 심층 분석이나 뭐 기획보고 요런 모드겠죠. 이렇게 맞는 모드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경우 이렇게 범용, 일반 시나리오를 선택하시면 알아서 AI 에이전트가 슬라이드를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왼쪽에서 세 가지 세팅을 완료해 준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슬라이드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이 밑에 보시면 템플릿들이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템플릿은 뭐냐면 여러분이 이 슬라이드를 만들 때 이미 만들어진 이 디자인으로 만들어 달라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해당 기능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멤버십을 업그레이드 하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고 딱 봐도 되게 깔끔한 디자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템플릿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마음에 맞는 템플릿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자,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주제로 슬라이드 만들지를 입력을 하면 가장 처음에 제 의도를 분석하고 나서 전문 데이터를 사용할지를 물어봅니다. 전문 데이터 같은 경우는 구글 스콜라라든지 전 세계 뉴스 데이터베이스 같은 신뢰 있는 데이터들을 내가 가져올 것이냐 가져오지 않을 것이냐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전문 데이터가 있으면 슬라이드의 내용이 더 전문적이 되기 때문에 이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충 정보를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언어로 할지, 어떤 대상으로 이걸 발표를 할지, 어떤 내용을 들어가야 될지 이런 부분을 여러분 체크를 하지 않으면 보시다시피 에이아이가 알아서 자동으로 진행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할 일 목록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면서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AI 모델과 코딩 능력 발전 관련 정보 수집을 먼저 하고요. 그리고 AI 기반 코딩 수익화 모델을 분석한 다음에 슬라이드 개요를 만들고 슬라이드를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웹 검색을 하고 있죠. 지금 보시면 이 전문 데이터로 호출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더 신뢰성 있는 정보들을 자료로 찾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자료들이 모두 출처가 되어서 마지막에 슬라이드로 결과가 만들어질 겁니다. 슬라이드가 제작이 되고 있는데 오른쪽에 막 코드가 보입니다. HTML 코드로 만들어지고 있고 이 코드가 다 만들어지면 피피티가 디자인이 다 보이게 될 겁니다. 각 페이지가 동시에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게 AI 에이전트가 대단한 게 만약에 기존의 엘엘엠 모델이었으면은 토큰이 모자라서 작업을 멈춘다던가 이런 스물한 페이지를 만들려면은 중간에 무조건 끊겨서 다시 시작하고 이래야 됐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AI 에이전트의 강점은 아무리 만들어내야 되는 결과물이 길더라도 이 결과를 만드는 데 특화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방대한 양이 담겨있는 피피티나 보고서를 프롬프트 한 번으로 만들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작업이 완료되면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작업 완료라고 하면서 AI 모델 발전과 코딩 수익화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뜰 겁니다. 왼쪽에도 작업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죠. 저희가 딥 리서치 기능을 활용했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피피티를 만들기 위해서 총 몇 가지의 출처를 사용했는지 확인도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총 백이십사 개 출처를 사용했다라고 하죠. 만약에 일반인이 스물한 페이지의 피피티를 만들기 위해서 백이십사 개의 출처를 직접 자료 조사를 한다? 하루 종일 해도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AI 에이전트는 제가 그냥 앉아서 한 십 분 정도 기다렸는데 이 모든 걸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한번 결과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점점점 버튼을 눌러서 전체 화면 재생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첫 장의 슬라이드 표지부터 잘 만들어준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아이콘도 제대로 넣어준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페이지들을 보면 마치 사람이 만들어준 것처럼 제대로 피피티를 만들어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테이블도 만들어줬고요. 통계 자료를 가져와서 한눈에 보기 쉽게 만들어준 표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적어도 현재까지 제가 알고 있는 AI 모델 중에서 이런 보고서를 만들어줄 수 있는 AI 에이전트는 없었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이 Skywork의 딥 리서치 기능을 활용하시면 이런 디자인은 물론이고 나와 있는 내용 자체의 퀄리티가 아주 디테일한 PPT 혹은 보고서를 직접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 만들어진 피피티는 총 네 가지 파일 방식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 구글 슬라이드로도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피피티로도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 외에는 피디에프나 미리 만들어져 있는 에이치티엠엘로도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피피티로 다운로드를 받으셨을 때 가장 좋은 퀄리티이기 때문에 피피티를 제일 추천을 드리고요. 그 외에 내가 필요한 파일 방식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페이지들이 다 너무 잘 만들어져 있어서 뭐 딱히 제가 바꾸고 싶진 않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이 슬라이드 에이전트를 사용하다가 특정 페이지를 바꾸고 싶다 그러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결과물에서 우측 상단에 보시면 해당 페이지 다시 생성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다른 페이지를 그대로 냅둔 상태로 해당 페이지만 새로 생성할 수가 있는데 이 옵션의 장점은 여러분이 크레딧을 최대한 세이브를 하면서 부분적으로 원하는 부분을 수정해서 내가 조금 더 높은 퀄리티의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단일 페이지 다시 생성 기능도 자주 활용하시면서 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슬라이드를 커스터마이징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물론 AI 에이전트 하면 가장 많이들 사용하실 분야는 다름 아닌 보고서 만들기일 겁니다.
이게 업무에서 보고서 하나 만드는데 들어가는 시간을 생각해 보시면 몇 날 며칠을 일해도 부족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근데 AI 에이전트에게 이 일을 맡겨놓으면 여러분이 정말 길어봤자 이십 분, 삼십 분만 맡겨놓으면 백 개 이상 되는 출처를 직접 찾으면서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자, 그래서, 자, 그래서 그 예시를 보여드릴 건데 에이아이로 코딩을 하는 바이브 코딩이 아주 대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브 코딩의 가장 좋은 AI 툴을 비교해 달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어서 초보자가 바이브 코딩을 배워서 수익화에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보고서에 추가해 줘야 돼까지 주제에 추가를 해줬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으로 보고서를 작성할 거기 때문에 당연하게도 인터넷 연결을 체크를 해줬고요. 이게 어떤 시나리오인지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연구 보고서인지 비즈니스 보고서인지 사용자 매뉴얼인지 그 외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우선 범용을 선택을 해주고, 자, 아까 슬라이드에서는 보였던 빠른 모드, 심화 모드 이게 없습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AI 에이전트로 보고서를 만들 때 심화 모드로 여러 개의 출처를 찾아주기 때문에 딥 리서치 기능이 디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제를 적어주고 실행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봤던 이 전문 데이터를 사용할 거냐 또 나왔죠. 저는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전문 데이터를 사용할수록 보고서의 퀄리티가 좋아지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그 보충 정보 역시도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판단할 수 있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계속 실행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진행을 해줍니다. 여러 가지 정보들을 찾으면서 AI vibe coding tool 시장 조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할 일 목록을 보면 vibe coding tool 시장 조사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심층 비교 분석을 할 예정이고, 수익화 전략 연구를 한 다음에 이거를 다 통합을 해서 종합 보고서를 작성을 해줄 겁니다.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요. 우측에서 보고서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한번 새로운 창을 켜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를 여니까 왼쪽에 바로 목차가 보이면서 클릭할 경우 해당 부분으로 바로 이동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보고서 중간중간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링크가 걸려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 해당 링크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클릭하실 경우 이렇게 정보를 가져온 출처로 바로 이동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 이제 커서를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 커서의 초기 설정 화면을 그대로 스크린샷을 해서 가져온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그 어떤 AI 툴도 이게 가능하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이 AI 에이전트라는 걸 여러분이 직접 사용해 보시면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직접 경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딥 리서치 기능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하게 텍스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출처로 정확도와 신뢰도가 높은 문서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눈에 보는 핵심 기능 비교표라던가 스크롤을 조금 더 내려가 보면 이런 이미지나 차트 등 시각 자료도 엄청나게 풍부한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챗지피티 같은 텍스트 기반 보고서보다 훨씬 더 뛰어난 정보 시각화 효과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AI 에이전트가 검색하는 정보 출처 양이 기존 AI 대비 열 배 이상이어서 이 보고서의 수준 자체가 전문가 수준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AI 에이전트를 한 번도 사용해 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꼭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엄청난 AI 에이전트 작업, 지금 가입하시면 이렇게 무료 크레딧을 받으셔서 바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더 제대로 사용해 보실 분들은 멤버십 업그레이드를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연간 멤버십이 있고 월간 멤버십이 있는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 할인 코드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놓을 예정인데요. 여러분이 월간으로 가입하실 경우는 원래는 아무런 할인 혜택이 없는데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드리고요. 연간 플랜 같은 경우는 기존에는 십오 퍼센트 할인인데 특별 할인 코드로 가입을 하실 경우는 삼십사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플랜 중에서 가격 대비 사용량 가성비가 좋은 스탠다드나 프로 버전을 추천을 드리고요. 해당 플랜으로 얻을 수 있는 크레딧으로 여러분이 한 달에 적게는 오십 개의 보고서, 많게는 삼백 개의 보고서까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내가 업무에서 보고서에 너무 치인다, 슬라이드를 항상 만들어야 된다, 피피티를 항상 만들어야 된다, 이런 분들은 꼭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지식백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